어머님, 여기서 더는 살 수 없어요. 관리비도 밀렸고 계약 연장도 어렵대요.
김옥순 어르신은 그렇게 이십 년 넘게 살아온 집에서 나가야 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도 바람이 차가웠고 손에 들린 종이 한 장엔 새로운 보금자리를 구하라는 통보가 적혀 있었습니다. 보증금이 없다는 이유로 그 어디서도 반겨주는 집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옥순 어르신은 버스 정류장에서 가방을 안고 한참을 울고 말았습니다. 요즘 들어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가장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살 집이 없어서 무섭다. 계약 끝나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
보증금이 없으니 어디서도 방을 안 내준다.
그중 어떤 분은 집주인의 말 한마디에 며칠을 잠 못 이루고 어떤 분은 아픈 다리로 매일 부동산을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나이 들어 겪는 외로움도 버거운데 이제는 집 걱정까지 안고 살아야 하는 현실. 자식에게 손 벌리고 싶지 않아 몸이 아파도 참고 형편이 안 되니 더 싼 곳을 찾다가 결국 반지하, 옥탑방, 오래된 고시원까지 고려하게 됩니다. 하루 두 끼로 버티는 건 익숙해졌지만 집 없는 불안감만은 익숙해지지 않습니다. 특히 요즘은 월세가 빠르게 오르고 보증금도 예전처럼 융통되지 않아 형편이 넉넉하지 않은 어르신들에게는 큰 장벽이 되고 있습니다. 자식들 사정도 어렵다 보니 도움을 요청하기도 쉽지 않고 그렇다고 나라에서 알아서 챙겨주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도 더 이상은 하지 않습니다. 무주택인 어르신들이 새롭게 전셋집을 구하는 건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한두 군데 알아보다 보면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보증금이 작아서 안 돼요. 그 나이에 계약은 어렵습니다. 이 집은 계단이 많아서 안 맞으실 거예요.
결국 돌아오는 건 살만한 곳이 없다는 결론뿐입니다. 혼자 사는 노년의 삶은 상상 이상으로 팍팍합니다. 병원에 가는 길도 마트에 가는 길도 심지어는 쓰레기를 버리는 일조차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상을 버텨낼 작은 보금자리마저 없다면 얼마나 절망스러울까요? 방세 밀린다는 이유로 경고장을 받거나 보일러 고장에도 말 한마디 못하고 사는 삶. 이런 이야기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가끔은 이삿짐을 쌀 힘도 없이 한평 남짓한 공간에 쭈그려 앉아 계신 어르신들이
그냥 여기서 끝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마지막까지도 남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엔 누구보다도 더 간절한 나를 조금만 배려해주는 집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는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은 오이시디 국가 중 최고 수준이며 그중 상당수가 주거 불안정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무주택 독거노인의 비율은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살 곳이 불안정하면 건강도 무너지고 삶의 의욕도 빠르게 떨어지게 됩니다. 무릎이 아파도 계단을 오르내려야 하고 한겨울에도 보일러를 못 틀어 전기장판 하나로 버텨야 합니다. 집이란 단순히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기댈 수 있는 삶의 기반입니다. 그 기반이 무너지면 나머지 모든 것이 흔들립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지금 이 순간도 나는 어디에서 살아야 할까라는 물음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께 작지만 분명한 변화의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단 한 평이라도 걱정 없이 오래도록 머물 수 있는 그런 보금자리를 찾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 오늘 영상은 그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고령자 임대주택 제도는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더 많은 분들에게 열릴 예정입니다. 그동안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 되어야 신청이 가능했지만 앞으로는 일부 유형에 한해 만 육십 세 이상도 신청할 수 있도록 기준이 완화됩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실제 삶의 기회를 넓혀주는 굉장히 중요한 변화입니다. 요즘은 육십 세가 넘어도 일찍 은퇴를 하거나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생활 기반이 흔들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는 조건이 안 되고 재산도 충분하지 않은 경우 그 어디에도 마땅히 의지할 곳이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입주 기준이 육십오 세에서 육십 세로 낮아진다는 건 준비가 덜 된 분들에게 실질적인 숨통이 트이는 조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급 물량 역시 이천이십오 년부터 대폭 늘어납니다. 전국적으로 연간 육천 세대 이상이 신규로 공급될 예정이며 특히 수도권과 광역시를 중심으로 신규 단지가 집중됩니다. 기존에는 일부 지역에만 제한적으로 제공되던 형태였다면 이제는 더 많은 지역에서 더 많은 어르신이 이 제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계획이 확대되고 있는 겁니다. 지역별 균형 발전의 측면에서도 큰 의미가 있으며 무엇보다 병원, 약국, 시장, 복지관 등 편의시설이 가까운 곳에 입지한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에게 있어 병원까지의 거리, 버스 정류장까지의 거리, 그리고 장을 볼 수 있는 마트의 존재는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생존과도 직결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확대는 단순히 수치를 늘린 것이 아닌 실질적인 삶의 질을 고려한 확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단순히 공급이 많아졌다가 아니라 이제는 조금 더 일찍 신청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는 신호라는 점입니다. 기존에는 기준이 너무 엄격해 기회를 놓친 분들이 많았습니다. 육십이 세에 은퇴했지만 삼 년을 더 기다려야 했던 분, 자녀와 따로 살고 있어도 등본상 같이 되어 있다는 이유로 신청조차 못했던 분들도 있었죠. 이제는 만 육십 세 이상이면 단독 가구로 신청이 가능한 유형이 생겨났고 앞으로 이런 흐름은 점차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르신의 삶을 위한 주거 정책이 더 이상 도움이 아닌 당연한 권리로 자리 잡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숫자의 조정이 아니라 노년의 삶을 다시 설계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마련된 고령자 임대주택이 실제 생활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시설과 구조가 어떻게 어르신 중심으로 바뀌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고령자 임대주택은 단순히 저렴한 집이 아닙니다. 이제는 고령자의 몸과 생활에 맞춘 설계가 기본이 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생활을 가능하게 만드는 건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그 공간 안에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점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후 공급되는 고령자 임대주택은 한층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바닥재 역시 큰 변화 중 하나입니다. 목욕탕, 주방, 현관처럼 물기나 습기가 자주 생기는 공간에는 모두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혹시 모를 낙상을 예방하고 실내에서도 조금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사소해 보이는 바닥 하나가 병원 입원으로 이어지는 사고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곳곳에 안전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욕실, 복도 등 어르신이 몸을 지탱해야 하는 공간마다 손잡이가 부착되어 있어 앉고 일어날 때, 방향을 바꿀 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몸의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작은 손잡이 하나가 어르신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매우 중요한 장치가 됩니다. 문턱이 낮거나 없는 구조도 특징입니다. 집안에서 바닥을 넘어다니는 동선은 매일 반복되는 일이지만 문턱 하나가 발을 걸게 하고 넘어지게 만드는 원인이 되곤 합니다. 이제는 그런 요소들을 과감히 없애고 휠체어나 보행 보조기를 사용하는 어르신도 편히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가 바뀌고 있습니다. 조명 또한 세심하게 바뀌었습니다. 복도와 현관, 욕실 등에는 자동 감지 조명이 설치되어 어두운 밤에도 스위치를 찾느라 허둥대지 않고 부드러운 빛이 자동으로 켜져 길을 밝혀줍니다. 어르신들의 시력 저하와 어두운 환경의 위험성을 고려한 배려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편의의 차원이 아닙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에게는 매일의 동선이 곧 건강이고 그 건강이 삶을 지탱하는 유일한 수단이 됩니다. 즉, 집의 구조가 어르신의 독립적인 삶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령자 임대주택은 그저 저렴한 집이 아닌 어르신 한 사람의 하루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맞춤형 공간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이 싸서 머무는 곳이 아니라 정말 이 나이에 나를 이해해주는 집이라는 믿음을 주는 그런 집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구조 속에서 실제 생활비는 얼마나 들며 보증금과 월세는 어느 정도로 책정되는지 현실적인 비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고령자 임대주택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구조와 설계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비용 부담이 확실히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노년기에 접어든 분들께 가장 큰 걱정 중 하나가 바로 고정 지출입니다. 그 중에서도 매달 빠져나가는 월세와 관리비는 수입이 적은 어르신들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하지만 고령자 임대주택은 이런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보증금과 월세를 매우 낮은 수준으로 책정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경우 보증금은 평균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 지방의 경우엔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일부 유형은 보증금이 거의 없거나 아주 낮은 수준으로도 입주가 가능합니다. 월세는 더욱 파격적입니다. 수도권의 평균 월세는 오만 원에서 십삼만 원 사이, 지방 중소도시는 삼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이며 기초생활수급자의 경우엔 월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로 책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일반 시세의 절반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관리비도 일반 아파트에 비해 훨씬 저렴합니다. 보통 이만 원에서 사만 원 수준이며 여름철 냉방이나 겨울철 난방 문제도 단지 특성에 따라 공동 설비가 갖춰져 있어 큰 부담 없이 생활이 가능합니다. 입주 초기에는 살림살이 준비도 필요합니다. 냉장고나 세탁기 같은 기본 가전, 조리도구나 침구류, 커튼 등의 생활용품을 마련하는데 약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준비 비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자원봉사단체나 복지기관에서 일부 지원을 해주는 경우도 늘고 있어 어르신 혼자 준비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초기 입주 시에 필요한 총 비용은 보증금과 초기 살림 준비를 모두 포함해 삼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선에서 마무리됩니다. 이는 일반 전세나 월세를 얻는 것과 비교했을 때 현저히 낮은 진입 비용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러한 저렴한 비용으로 정해진 기간 없이 오래 거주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년 단위 재계약 형식이긴 하지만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최장 이십 년까지 안정적으로 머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 년 이상 거주 시에는 월세 할인이나 재계약 우선권 같은 혜택도 제공되어 노년의 삶에 있어 가장 중요한 주거의 안정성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들 가운데는 나는 집만 안정되면 다른 건 다 참을 수 있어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집이라는 공간은 단순한 쉼터가 아니라 노후의 존엄과 삶의 질을 지켜주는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제도를 어떻게 신청해야 하고 신청 자격은 어떻게 되는지 구체적인 절차와 요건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고령자 임대주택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정해진 기준과 절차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확히 알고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턱대고 서류만 제출했다가 자격 미달로 탈락하는 경우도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먼저 나이 기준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 되어야 신청이 가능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일부 유형에 한해 만 육십 세 이상 단독 가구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혼자 거주하시는 만 육십일 세 어르신이라면 해당 유형에 맞는 공고가 올라왔을 때는 신청 자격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다음은 무주택 조건입니다. 신청자는 본인을 포함해서 배우자, 그리고 등본상 같이 사는 가족 모두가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만약 자녀와 주소를 분리해 따로 살고 있다면 자녀가 집을 소유하고 있어도 신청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함께 거주하는 가족이 있다면 그 가족도 집이 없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소득과 자산 기준입니다. 도시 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칠십 퍼센트 이하, 총 자산은 이억 구천만 원 이하, 보유 차량은 삼천칠백만 원 이하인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기준은 보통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저소득 고령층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물론 수급자가 아니더라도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신청할 수 있지만 우선순위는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 신청이 가능하지만 경쟁률이 높은 지역에서는 우선순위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일 순위는 기초생활수급자나 생계곤란자, 이 순위는 소득이 낮고 무주택인 고령자, 삼 순위는 일반 무주택 고령자입니다. 같은 조건이라도 순위가 다르면 당첨 확률이 크게 달라지므로 해당 지역의 경쟁률을 미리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신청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온라인은 엘에이치 청약센터 누리집을 통해 접수할 수 있고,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분들은 읍면동 주민센터나 엘에이치 지사를 방문해 오프라인 접수도 가능합니다. 요즘은 고령자 전용 메뉴가 따로 구성되어 있어 이전보다 훨씬 쉽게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무주택증명서, 그리고 수급자 증명서나 자산증빙 서류 등이 있으며 공고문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주민등록상 동거인이 있을 경우 그 사람의 서류도 함께 요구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빠뜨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자격이 되더라도 서류가 미비하거나 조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신청이 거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주소지 이전, 등본상의 가족관계, 과거 오 년 이내 주택 처분 이력 등 사소해 보이지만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고 필요시에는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후 기다리는 기간 동안 주소를 바꾸거나 재산이 늘어나는 경우에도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변동사항은 반드시 엘에이치에 사전 문의하거나 알려야 합니다. 이런 세세한 주의사항을 지키는 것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제 이런 조건을 잘 갖추고 입주를 하게 되면 실제로 어떤 환경에서 살게 되는지, 어르신들에게 얼마나 만족스러운 생활이 펼쳐지는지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고령자 임대주택의 진짜 가치는 입주한 어르신들의 삶에서 가장 잘 드러납니다. 제도가 아무리 좋아도 실제 생활이 불편하거나 만족도가 낮다면 그건 결코 성공한 정책이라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제도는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에게 살만한 집, 정 붙일 수 있는 곳, 다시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공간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서울 도봉구의 최경자 어르신은 지하철역, 시장, 병원, 복지관이 도보거리에 있는 매입 임대주택에 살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값싼 집이니 그저 그렇겠지 하고 기대를 낮췄지만 막상 살아보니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 단지 내에 또래 어르신들이 많아 이웃과의 교류도 활발해 외롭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매달 나가는 고정비용이 줄어든 덕분에 조금이나마 문화센터 수업이나 소소한 외식도 즐기며 삶의 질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전남 나주에 거주 중인 박정래 어르신은 고령자 전용 임대단지에 입주하셨습니다. 자연환경이 좋고 단지 내 정원도 잘 조성되어 있어 하루에 몇 번씩 밖에 나가 산책을 하면서 마음을 다잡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도시보다 조용하고 맑은 공기 덕에 잠도 잘 오고 단지 안에 어르신들끼리 돌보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어서 정서적으로도 큰 위로가 된다고 말하셨습니다. 이처럼 고령자 임대주택은 지역과 유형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제공되며 입주자의 필요에 따라 선택 기준도 달라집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이라면 도심형 소형주택이 어울릴 수 있고 부부가 함께 거주하는 경우라면 공동체형 단지에서 함께 지내는 방식이 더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교통 편의성, 의료 접근성, 시장과의 거리, 단지 내 복지시설 여부, 엘리베이터 유무, 손잡이 설치 여부, 경사도, 주변 소음 여부까지 어떤 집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계약 전 직접 단지를 방문해 눈으로 보고 이미 거주 중인 어르신의 의견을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입주한 이후에도 이 년 단위 재계약이 가능하고 오 년 이상 거주 시 우선 재계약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한 곳에서 정착해 살아가고 싶은 어르신들에게 매우 안정적인 조건이 되어줍니다. 더불어 단지 내 복지관, 건강검진 연계, 요양보호사 방문 서비스 같은 주거복지 시스템도 함께 연계되어 주거 공간을 넘어선 삶의 터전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령자 임대주택은 삶의 끝자락에서 선택의 여지가 없는 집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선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곳을 잘 선택하고 꼼꼼히 준비한다면 비용 부담을 줄이면서도 따뜻하고 안전한 노년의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내용을 정리하며 이 제도가 어르신의 인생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꼭 이 제도를 활용해 보셔야 하는지 결론을 맺겠습니다. 살다 보면 인생의 어느 시점에선 멈춰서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더 이상 일터가 우리를 부르지 않고 아이들도 제 가정을 꾸려나갈 때, 그때 우리는 조용히 자신에게 묻습니다. 이제 나는 어디에서 살아야 하지? 고령자 임대주택 제도는 바로 그 물음에 답하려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누구에게나 나이 들수록 찾아오는 불안이라는 그림자 속에서 이 제도는 작은 등불이 되어줍니다. 단순히 지붕이 있는 곳이 아닌 안전하게 쉬고 따뜻하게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을 누구에게나 조건을 갖춘 이들에게는 공평하게 내어주는 제도입니다. 보증금 몇 백만 원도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입주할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건 생각보다 큰 기회이자 기적입니다. 월세 삼만 원, 오만 원으로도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건 소득이 적어도 혼자여도 나는 여전히 사람답게 살 수 있다는 존엄을 지켜주는 울타리입니다. 무엇보다 인상 깊은 건 이 제도가 시혜의 관점이 아니라 권리의 관점으로 점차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어르신도 집 걱정 없이 사실 수 있어야 합니다 라는 말이 공공정책 안에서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집주인에게 외면당하고 보증금 없다는 이유로 자식에게 눈치 보며 살던 시대는 이제는 조금씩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고령자 임대주택이라는 제도가 조금씩 채워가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이 제도는 단지 저렴한 집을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와 안전 손잡이, 미끄럼 방지 바닥, 자동 조명, 복지관과 병원이 가까운 구조, 그리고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이웃이 있는 구조. 이 모든 것이 함께 설계되어 삶의 안정을 넘어 노후의 품격까지 지켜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제도가 단지 특정한 누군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금은 내일이 아니어도 머지않아 누구에게든 닥쳐올 수 있는 현실. 그래서 준비가 필요하고 정보가 필요하고 무엇보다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 나이에 신청해서 뭐하나 귀찮고 복잡해서 못하겠다. 이런 마음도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그 마음 뒤엔 스스로를 너무 일찍 포기하고 계신 건 아닌지 한 번쯤은 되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령자 임대주택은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되었고 누군가에게는 다시 사람들과 어울릴 용기를 주었으며 누군가에게는 여기에서라면 마지막까지 살 수 있겠다는 안정을 주었습니다. 그 변화는 아주 작게 시작됐지만 삶 전체를 바꾸는 큰 울림이 되어 오늘도 수많은 어르신의 하루를 따뜻하게 안아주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어르신 중에 조금이라도 주거에 대한 불안감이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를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복잡하게 느껴지더라도 주민센터나 엘에이치 콜센터에 도움을 요청하시면 생각보다 쉽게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노년이 불안하지 않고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아도 스스로 서 있을 수 있는 삶. 그 시작은 한 채의 작은 집일지 모릅니다. 이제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조금만 용기를 내어 내 삶을 위한 집 한 채를 당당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